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니 아빠입니다. 오늘 카메라를 켠 이유는 저희가 정리를 한번 싹 했습니다. 자, 한번 보여주세요. 어떤 식으로 저희가 정리를 했냐면은 거실은 아이가 놀 수 있는 아이템으로만 다 구성을 해놨어요. 원래는 안방에도 있고 작은 방에도 있고 이렇게 다 섞여 있었는데 저희가 지금 둘째를 출산 예정이다 보니까 완전 이 거실은 아이들이 노는 공간으로 만들자 라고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 장난감 같은 것들이 차곡차곡 예쁘게 잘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장난감을 소개를 해주면 어떨까? 장난감뿐만 아니라 놀잇감이라고 하죠. 아이들이랑 평상시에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 게 좋은지 저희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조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모든 아이템을 소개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수빈이한테 좀 효과적인 것들 있죠. 그런 것들 위주로 저희가 좀 정리를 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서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추천하는 아이템은 바로 이케아 둑티크 주방놀이 세트입니다. 이 주방놀이 세트가 좋은 게 뭐냐 하면 진짜 오랫동안 잘 가지고 놀아요. 이거 한 십사 개월인가 십오 개월 때쯤 샀거든요. 근데 지금까지도 너무너무너무 잘 가지고 놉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자체가 가구랑 큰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전혀 이질감이 없습니다. 이질감이 없는 그런 장점이 있다. 여기 보, 보시면은 주방놀이를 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다 들어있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포함된 건 아니에요. 선물 받는 것도 있고 저희가 수빈이 선물 사준 것도 있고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여기다 모아놓는 거죠. 주방과 관련된 모든 용품들이 다 여기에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너무 잘 놀고 있고요.
맞아요.
수빈이가 심심하다 그러면은 여기서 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딸내미한테 언제 밥 얻어 먹어보겠습니까? 이런 장난감 딸, 어, 장난감으로라도 밥 얻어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아들은 필요 없지 않냐. 이거 지금 잘못 생각하시는 거예요. 요즘에 어, 설거지 안 하면 밥도 못 얻어 먹습니다. 그러니까 남녀노소 누구나 행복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장난감인 것 같다.
네,
자, 바로 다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세요. 짜잔! 의사놀이 세트입니다. 의사놀이 세트. 의사놀이 세트는 수빈이가 진짜 좋아하는 놀이에요. 얘도 마찬가지.
맞아요.
아빠, 엄마가 편하고 좋습니다. <laughs> 왜?
환자하면 되거든요.
어, 환자 역할. 왜냐하면 애들은 의사를 하고 싶어해요. 그러니까 부모가 환자 역할을 하면 돼. 처음에 사실 이거 말고 좀 싼 거 샀었어요. 얘가 한 삼만 원 할 겁니다.
응,
원래 한 만 원짜리 샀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안에 구성품 자체가 좀 부실하다 보니까 일부러 더 좋은 거 샀어요. 그러니까 훨씬 더 재밌게 잘 가지고 놀더라고요. 의사놀이 세트 정도는 하나 정도 있으면 좋습니다. 좀 편안하게 누워서 육아하실 수 있는 경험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요새 의대 이런 거 관심 많지 않습니까? 어, 미리 조기 교육은 아니고 그냥 <laughs> 약간 체험. 오케이, 좋습니다.
응, 네. 오케이, 오케이.
요것도 이제 수빈이 최애인데 짜잔!
핀.
액세서리를 이렇게 모아둔 건데 얘는 장난감이 아닌데 왜 소개를 하느냐? 이것도 진짜로 좋아요. 엄마한테 핀 꽂아주고 반지 꽂아주고 아빠 반지 주고. 이 여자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거는 여성 중심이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남자들은 아무래도 이런 건 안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보석함 같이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재밌게 가지고 놉니다.
맞아요. 네.
이것도.
맞아요. 미용실 놀이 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미용실 놀이 할 때 손님이 대화되거든요. 엄마 아빠가 가만히 앉아 있으면 됩니다.
어, 요것도 부모가 좀 선호하는 놀이가 될 수 있다.
이것도. <laughs>
자, 이쪽으로 오겠습니다. 레고입니다. 듀플로 시리즈.
음.
육아할 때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가는 데가 백화점이나 아울렛 이런 데를 가잖아요.
음. 음.
가다 보면 항상 레고 매장이 보여요.
맞아요.
그러면은 한 번쯤 들어가 보죠. 딱 들어가 보면은 가장 먼저 어릴 때 살 수 있는 게 바로 이 듀플로 시리즈입니다. 이게 저희는 근데 사실 하나도 안 샀거든요.
물려받았죠.
물려받았어요.
네.
조카한테 물려받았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양입니다. 근데 확실히 레고를 써보니까 제가 느끼는 점이 뭐냐면은 진짜 퀄리티가 좋다. 왜냐면 지금 조카가 초등학교 사 학년이거든요. 이제 한 칠, 팔 년 전에 산 거야.
음.
근데도 이 플라스틱의 퀄리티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아요. 장난감 한 칠, 팔 년 되면은 좀 삭을 수도 있는데 이 플라스틱은 지금 새 것처럼 깨끗합니다.
음. 맞아요.
레고가 괜히 레고가 아니구나. 클래스는 영원하다. 어, <laughs> 여러분들 좀 비싼 게 문제야. 이 친구는 좀 비싼 게 문제인데 사놓으면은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놀 수 있어요.
맞아. 그럼요.
어, 애들의 창의력이나 이런 것들을 증진시키는데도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 준다. 이거 보세요. 이거 진짜 수빈이가 만든 겁니다. 이게 아파트 만든 거예요. 아, 아파트, 아파트 하면서 노래 부르면서 만들었어요. 진짜로 저랑 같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까라고 한 게 아니라 그냥 본인이 스스로 만든 거예요.
맞아요.
창의력, 스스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기르는 데는 확실히 레고가 좋은 것 같다.
맞아요. 엄마 아빠도 같이 하면서 재밌어요.
이건 또 꽃배래요. 꽃배. 꽃배. 너무 예쁘잖아요.
네,
이 레고가 또 좋은 점은 십이 개월 때 가지고 노는 게 다르고 십팔 개월 때 다르고 이십사 개월 때 다르고 삼십 개월 때 다르고 삼십육 개월 때 다르고 사십이 개월 때 다를 겁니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레고는 어쨌든 추천!
음.
자, 다음 바로 책입니다. 책. 진짜 저희가 많이 공을 들이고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책만한 놀잇감이 없어요. 책을 애들이 진짜 좋아하게 만들잖아요. 그러면은 다른 놀잇감이 필요 없습니다. 애가 하루 종일 책을 읽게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저희는 그렇게 하지 못했죠. <laughs> 쉽지 않아요.
네,
왜냐면은 부모가 그만큼 많이 읽어줘야지 애들이 책 읽는 걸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평상시에 사실 부모도 쉴 때 책 읽는다거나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줘야 이 모델링 효과라고 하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 애들이 이 책을 좀 좋아하게 되는데 저희가 거기까지는 못했었기 때문에 그래도 최대한 많이 읽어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진짜 책 잘 읽어주면은 그것만큼 훌륭한 놀잇감도 없다라는 거, 그거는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네.
또 수빈이가 주로 많이 했던 거, 그림 그리기랑 색칠, 어, 색칠놀이랑 이 그림 그리기는 진짜 시간 때우기 너무 좋아요.
색칠놀이. 음,
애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그리고 실력이 금방금방 늘어요.
맞아요.
여기 보시면은 아기 때 이렇게 하다가 지금은 꼼꼼하게 색칠을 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보시면은 어, 상당히 꼼꼼하게 색칠을 잘 합니다. 애들이 그만큼 이제 소근육이 발달한다는 거죠. 이거를 이제 함으로써 소근육 발달하는 거죠. 그림 같은 거 그리기. 옛날에는 색연필로 많이 그렸는데 요즘에는 물감놀이도 많이 합니다.
음,
물감이나 색연필 이런 걸 이용해서 미술 활동하는 거 강력 추천합니다. 근데 이것도 아마 좀 취향이 타야 될 거예요. 수빈이는 확실히 이 미술 활동을 좋아하더라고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이런 것들도 추천드립니다. 다음 추천템, 짜잔! 종이접기.
음.
이거는 비교적 최근에 시작했거든요. 수빈이는 아직 아주 잘 접지는 못하는데 어때요? 이거는 근데 엄마가 주로 많이 했잖아요. 잘 해요?
계속 반복적으로 알려주면 조금씩 조금씩 잘 접더라고요. 처음에는 진짜 세모 접기도 진짜 어려워했는데 이제는 뭐 저 토끼는 수빈이가 만들 수 있어요.
트, 네. 네. 아, 이거 다 수빈이가 한 거예요?
예, 예, 예. 수빈이는 한 놈만 팹니다. 토끼만.
<laughs> 이거 봐봐. 토끼가 몇 마리야. 아, 이거 진짜 수빈이가 접은 거야? 잘 접네.
어, 수빈이가 저, 응. 제가 옆에서 조금 도와주긴 하지만 그래도 접는 방법을 이제 외울 때까지는 똑같은 거 접거든요.
어, 색종이 하나 사고 이 책 하나만 사면은 정말 시간 때우기 좋아요.
응.
얘는 제가 봤을 때 한 삼십육 개월은 넘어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제 위쪽 한번 봐볼까요? 소개해 드릴 만한 게 이거죠, 이거. 이거는 하나씩은 웬만하면 다 있으실 거예요. 이 블록 쌓기.
맞아요. 블록 쌓기.
이 블록 쌓기는 애들 인내심 기르는데 진짜 좋아요. 이거 하면서 애들 얼마나 <laughs> 화내는지 알아?
음,
쌓다가 떨어지죠. 그러면 막 화를 내.
음.
그러면 이제 그때 가르쳐 주는 거야.
다시 하면 되지. 다시 해보자.
어, 어, 그치.
이러면서.
그때 이제 가르쳐 줄 수 있는 거야.
응,
애도 처음에 막 화내다가 나중에는 웃으면서 다시 하면 되지 이러면서 할 수 있어.
응, 맞아, 맞아요.
어. 인내심 기르고, 그리고 소근육 발달, 그 다음에 이걸 정확하게 쌓는 이 능력이 사실은 쉽지 않거든요.
응,
어른이도 쉽지 않은데 어, 이거 좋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 원목 블럭도 추천하는 바입니다. 저희는 책장 밑에다가는 이게 책을 맨 밑에 두면은 좀 불편하잖아요.
응,
그래서 맨 밑에다가는 이런 식으로 해서 장난감을 보관해 두고 있습니다. 쭉 보니까 추천해 드릴 만한 게 바로 이거 아기놀이.
음,
왜 추천을 해드리냐? 둘째 혹시 생각 있으신 분들은 아기놀이 꼭 하셔야 돼요. 진짜로 수빈아 이제 또복이 나오면 잘 돌봐줘야 돼 이런 얘기를 안 해도 음. 애가 알아요. 아, 이제 동생이 나오면은 내가 돌봐줘야 되는구나. 애를 맨날 이렇게 눕혀가지고 막 재워요. 재우고 옷도 입히고, 얘는 이제 목욕놀이 하는 거거든요. 씻을 때 얘 데려와서 목욕하고 닦여주고 로션 발라주고 <laughs> 그런 걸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빈이한테 어, 너무 의미가 있더라.
음,
동생을 준비하는 과정인 거잖아. 이거는 저는 추천해 드릴 만하다. 둘째 생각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
맞아요. 잠깐만 이렇게 보시면 수빈이가 애도 재우고 갔어요.
요즘에 애기놀이에 진짜 심취해서 아기 항상 이렇게 지어주고 항상 자기 옆에서 자게 하고 너무 귀여워.
어.
진짜 실제 동생 낳았을 때도 저렇게 잘해줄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마음은 얼마나 기특해요.
<laughs> 그거 나도. 어, 역할놀이 하는 거죠, 역할놀이.
그쵸, 역할놀이.
예.
어, 이건 진짜 필요한 역할놀이인 것 같아.
음.
동생 장난감 추천드리고요. 딴 거는 뭐 특별히 보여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
네, 맞아요.
그냥 자질구레한 그런 장난감들이고요.
네.
그러면은 이제 거의 다 보여드렸고 여기 서랍 안에 있는 것만 좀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서 보여드릴 만한 게 이거.
점토.
이거 왜 내, 제가 보여드리냐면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저희가 점토 이것저것 사봤는데 점토하다 보면 정말 힘든 게 손에 막 묻고 냄새나고 그런 게 싫은데 얘는 진짜 손에도 하나도 안 묻으면서 냄새도 하나도 안, 나, 안 나더라고요.
음, 맞아.
애들이 이 점토 가지고 노는 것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점토 좀 한번 해봐야겠다 생각하면은 이 종이나라 클레이 요거 한번 사서 해보세요.
음, 음, 음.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세요. 어, 그냥 이런 것들, 도트 물감 이런 것들 가지고 놀거든요.
음,
물감 이렇게 붓에다가 하고 하는 건 좀 어려운데 이 도트 물감 나쁘지 않습니다.
음, 음.
이런 식으로 찍는 거예요. 찍는 거. 이십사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 사이에 했을 때는 진짜 좀 많이 엉망이 됐었거든요. 지금은 수빈이가 사십일 개월 정도 되는데 정말 잘 하더라고요.
네, 딱 스케치북에만 해, 해가지고, 음, 음.
음, 손에만 조금 묻고 뭐 그 정도여서 지금은 미술 활동 많이 합니다.
그냥, 네, 맞아요.
엄마랑 미술 활동 많이 해요.
맞아요.
그리고 이거 보드게임. 이제 이 정도는 합니다. 보드게임.
맞아요.
이거는 저희가 산 거는 아니고 어린이집에서 받아온 건데 할리갈리 비슷한 그런 느낌이에요. 애들 수준에 맞는 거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합니다. 그리고 할리갈리 컵스 이것도 보면서 만들 수 있거든요. 이게 만 육 세 이상이라고 되어는 있는데 충분히 해요. 지금 나이에도.
음, 할 수 있어요. 맞아요.
만 삼 세 정도만 돼도 충분히 하니까 보드게임 같은 것들도 좀 관심 있으시면은 난이도가 낮은 것 중심으로 해보시면은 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애들은 승패에 대한 아직 개념이 없거든요. 그래서 부모가 <laughs> 이기려고 하면 자주 싸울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러니까 좀 적당히 아직은 좀 져주면서 해야 돼요.
몇 번 울었어요, 저랑 하다가.
그러니까 엄마가 계속 울리더라고요. 애들. <laughs> 봐주면서 하면 되는데. <laughs> 여기는 필기구 중심으로 저희가 좀 정리를 해뒀고요.
음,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바로 퍼즐입니다. 퍼즐.
맞아.
수빈이가 퍼즐도 한참 좋아했었어요. 요즘에는 퍼즐 잘 안 하는데 한참 할 때는 백팔 피스 이거 거의 다 외워서 맞출 정도로 좋아했습니다.
음,
음. 처음에는 요런 거 쉬운 거 있잖아요. 세 피스, 네 피스 이런 것들을 하다가 이제 요렇게 넘어가는 거죠. 열 피스에서 한 스무 피스 사이 정도 될 겁니다. 자기가 좀 좋아하는 캐릭터, 뽀로로를 좋아한다. 그럼 뽀로로 캐릭터 이런 거 사서 해보는 거죠. 이렇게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요 정도 되는 걸로 넘어가는 거죠. 이거 진짜 삼십육 개월 때 혼자 다 맞췄어요. 물론 처음에 딱 해놓고 맞춰봐 하면 못 맞추죠. 근데 계속 여러 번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외운단 말이죠.
맞아요.
그 이 언니는 요쪽에 있다, 어, 요 티니핑은 요쪽에 있다, 이런 걸 어느 정도 외우니까 혼자서 충분히 맞추더라고요.
어.
음. 퍼즐 같은 경우에는 수학적 사고력이나 또는 공간감각 이런 것들을 길러주기에 정말 좋은 장난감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퍼즐 같은 것도 한번 노출시켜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마지막이라고 했는데 찐 마지막 하나 있습니다. 찐 마지막 티비.
아,
근데 좀 티비라고 하니까 티비를 보여주는 게 뭐가 좋다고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맞아요. 티비 보여주는 거 거부감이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는 어떤 식으로 보여주는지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소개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저희는 주로 무조건 백 퍼센트 영어만 노출합니다. 넷플릭스 전 세계에 송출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영어 버전이 다 있어요, 웬만하면은. 근데 모든 게 있는 건 아니야. 그래서 부모가 보여주기 전에 미리 확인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뽀로로 이런 거는 시즌 칠까지는 다 영어 버전이 있어요. 근데 시즌 팔은 최신 거여서 영어 버전이 없어. 그거를 이제 체크를 미리 하는 거죠. 애들 수준에 맞는 것들을 체크해 놓은 다음에 보여주는 거죠. 그럼 몇 가지만 추천해 드릴게요. 일 번 꼬모. 이거 제일 쉬운 수준입니다. 얘는 이제 단어 수준인 거죠, 단어. 수빈이가 이거 보면서 영어 단어 공부 진짜 많이 했어요. 웬만한 쉬운 단어들 이 꼬모 보면서 진짜 많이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처음으로 보여주면 좋은 거 꼬모 이런 거 보여주면 좋고, 그 다음에 보여주면 좋은 게 음악과 관련된 거 베베핀. 이거 진짜 좋습니다. 베베핀. 애들은 노래를 통해서 또 영어를 금방 습득하잖아요. 한 일 년 정도 보여줬어요. 일 년 정도 보여주니까 진짜 이제 영어를 노래로 부릅니다. 의미를 알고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따라는 부른다는 거죠. 저희 뭐 영어 따로 학습하는 거 없는데도 티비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느 정도 영어 말하기나 듣기는 조금 해결해 나가고 있다. 한글 버전이 있고 영어 버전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언어 설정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기타 언어로 설정한 것은 자막을 영어, 음성도 영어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거죠. 기본 세팅 한 번만 해놓으시면은 계속 아기 영상을 이제 영어로 보여줄 수 있거든요. 근데 한국어로 이미 많이 노출되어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영어로 보여주면 애가 거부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이라는 거를 애초에 보여주는 그 시점부터 그냥 영어로 보여주면은 거부 반응 없이 받아들일 수 있더라. 수빈이는 처음에는 받아들이진 않았었어요. 뽀로로 한국 버전 많이 보여주다가 영어로 보여주니까 <laughs> 갑자기 애가 뽀로로를 보고 쟤 이상해, 이상하게 말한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영상 노출을 혹시 하실 분들은 아예 영어로 계속 보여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음.
이걸 많이 보여주진 않아요, 저희도.
네,
하루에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보여주거든요.
맞아요.
그 정도 보여주는 것을 한국어가 아닌 영어로 보여준다라는 마인드로 그렇게 하면은 괜찮더라. 저희가 집에 있는 대부분의 장난감을 다 소개해 드릴 수는 없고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 또는 노출해봤던 것 중에 괜찮은 것들 위주로 저희가 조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육아하시는데 참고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관련된 궁금증이나 문의 같은 것들 있으면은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